따뜻한 공간에서 푸근하게 아침을 맞이하여 감사합니다. 추운 날씨에도 산책을 할 수 있어 오늘도 감사합니다. 기분 좋은 시간들을 자주 누릴 수 있는 요즘에 감사합니다. 새로운 것들을 자주 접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생각지도 못했던 파일들을 발견하게 되어 감사합니다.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소중한 친구들을 발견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맛있는 야식을 먹으며 즐거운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 감사합니다. 항상 좋은 메시지들을 전해주시는 분들께 언제나 감사합니다. 하루하루 시간이 주는 메시지들을 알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소중한 이들 모두 오늘도 무사히 건강하게 하루를 함께 보낼 수 있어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